비교적 안 좋은 선에 속하는 게 있죠. 저도 손님한테 가끔 조심하세요라고 할 때 있거든.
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또 뽑은 이제 베스트, 음, top three.
음, 베스트 top three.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이번에 뭐 재미로 보는 손금에 있으면 안 되는 선인데요.
음. 네네네.
선생님께서 아무리 뭐 재미로 봐라 그래도 이 적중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재미로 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진지하게 받아들이죠.
음,
내가 아무리 재미로 본다고 해도 진지하게 받아들여. 재미로 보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하도 뭐 이 손 있으면 뭐 부자 돼요, 대운 돼요, 뭐 X자 있으면 흉선이에요, 뭐 여기 뭐 십자 모양 생겼는데 뭐 안 좋다던데 이런 거 많이 물어보니까 그냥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재미로 보는 손금에 있으면 비교적 안 좋은 선에 속하는 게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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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손님한테 가끔 조심하세요라고 할 때 있거든.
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또 뽑은 이제 베스트, 음, top three.
음. 베스트 top three.
자, 감정선이란 게 있습니다. 요게 감정선이에요. 맨 위에 있는 선.
음,
이 감정선의 끝을 보시면 선이 그냥 굵게 빠진 분도 있고 자잘한 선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자잘한 선이 급격하게 위로 팍 꺾여 올라가거나 급격하게 밑으로 팍 꺾여 내려가는데 그게 잔선이어야 돼. 원래 있는 굵은 선이 아니라.
음.
자잘자잘해서 어, 되게 흐리다 싶은 선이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 아예 없어요.
선생님 뺑판.
어, 자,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꺾기 전에 원래 없었던 잔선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음,
근데 그게 점점 점점 어느 순간 생겼어요.
음.
그럼 이거는 우리가 요 시점에 이제 위아래, 그러니까 위아래가 아니지, 앞뒤로 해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좀 충격이다라고 할 만한 사건들이 일어날 시기가 곧 도래를 하겠죠.
앞뒤로 지나갔을 수도 있고.
음. 음, 자, 내가 대입시험을 앞둔 수험생인데 공부 열심히 해서 시험을 딱 봤는데 충격적이게도 나의 예상은 S대였으나 뭐 와이케이로 떨어져.
어, 어, 그럼 충격이죠.
충격이죠.
어,
혹은 우리 부모님이 아프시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빨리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뭐 예상보다 좀 빨리 돌아가셨어.
충격. 어, 어,
충격이죠. 혹은 사건이 일어나요.
어,
음, 나는 평범한 가정이었는데 갑자기 뭐 나의 배우자가 남자고 여자건 간에 갑자기 어 뭔가 좀 뭐 불륜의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나.
어. 음, 음,
아니면 각자 배우자가 경제적으로 좀 약간 문제를 일으켜.
음,
인생을 살면서 일어나는 사건, 이벤트예요.
음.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거나 아니면 사고도 나.
어.
이럴 수 있는 게 앞뒤에 좀 도사리고 있다.
오, 맞아요, 선생님.
예, 도사리고 있어서. 근데 그건 잔선으로 나타나요.
오, 오,
굵은 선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선은 나타났다가 없어지기도 해요. 네, 없어지는 형태도 선이 있다가 없어도 지지만 이 선 위로 다른 선들이 이제 덮어버리는 경우도 또 생겨요.
오.
음, 급격하게 위아래로 꺾여버리는데 그것은 굉장히 흐린 잔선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오.
감정선 끝에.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의지선, 운명선이라고 하는 가운데를 관통하는 선이 있어요. 없는 분도 있고 흐린 분도 있고 진한 분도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거의 이건 어때?
네.
위치상으로는 사람마다 갖고 있는 중지 가운데 자리 손바닥이 장신 부분이거든요.
음.
여기가 자잘한 가로선으로 많이 연하게 들어와 있잖아요. 잔선이라고 해요. 연한 선을. 원래 굵은 선, 가로선 들어와 있는 건 상관없어요.
음.
있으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이 우리의 생활, 생활 전반적인 생활 자체가 위기 아니면 기회야. 문제가 생기는데 적응을 잘하면 기회가 될 것이고 적응을 못하면 위기로 바뀌어요. 네.
아.
자, 그래서 손금상 있으면 안 좋은 선이라고 하는 게, 이거는 어, 기회도 된다며 왜 안 좋은 선이에요? 라고 하면 이유가 뭐냐면 안 좋거나 좋거나는 확률이 반반이에요. 어느 한쪽이 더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
음. 음.
그러면 이미 팽팽하게 동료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선으로 원래 넘어가면 안 되지만 반이라는 좋지 않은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러면은 어 우리가 그럼 살면서 어떤 내 실생활적인 건 뭐예요?
음.
가족, 직장, 재물, 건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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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이거예요. 인간 삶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
맞아요. 음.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내가 적응을 잘하면 기회로 만들 것이고 적응을 잘 못하면 위기로 되는데 어떤 적응이 필요하냐? 즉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음. 준비 없이 지낸다는 건 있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럼 어떤 준비? 또 이렇게 막 파고들 때가 있어요. 자, 건강에 평소 내가 관리를 잘해왔으면 큰 병이 와도 잘 이겨내실 거고, 내가 경제적으로 어떤 데미지가 이를 만한 투자를 했는데 내가 그 외에 다른 분산 투자를 잘했다면 괜찮으실 거고, 그죠?
음. 그치, 그치.
가정적으로 내가 올바른 생활을 해오셨다고 하면 가정 내에서 어떤 일이 생겨도 나의 권위가 지켜질 것이고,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탑쓰리라고 했잖아.
네.
건강선.
건강선.
우리 손님들이 이게 생명선인데 이거 끊어지면 죽어요. 내일 모레 병풍 뒤에서 향냄새 맡을까요? 막 이러거든요. 이제 이거를 건강선이라고, 건강을 가늠하는 선인데요. 자, 보세요. 이 건강선이 이렇게 진하신 분들도 있고 흐린 분들도 있고, 여기 이렇게 막 선이 막 이렇게 있는 분, 세로선, 가로선 이렇게 있는데 되게 재밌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 건강선이 손금이 진한 거는 저도 되게 진해요.
음.
진한데 깊이 패인 분들이 있어요.
어.
쑥 이 선 자체가 깊이가 남다른 분들이 있어요.
음.
선이 있으니까 이렇게 패인 부분이 있지. 저는 감정선이 사실 이 중에서 유독 패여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건강선이 유독 깊게 패인 분들이 있어요.
음영 효과가 있는 분들.
맞아요. 딱 봤을 때 어, 골이 있네 싶을 정도로 이런 분들은요, 좋은 게 아니에요.
어. 어.
이런 분들은 건강적으로 만성 질환이나 갑작스러운 급성 질환에 시달릴 확률이 높습니다.
아.
음. 그래서 내가 전부 다 손금이 진해졌어. 근데 진해진 건지 건강선이 패였는 건지를 좀 보셔야 돼.
음.
아까 제가 재미로 보긴 하는데 어느 정도 음, 좀 확률이 있어요.
음.
그래서 요 세 가지 좀 많이 물어보시길래 오늘 요거 좀 답변 드리는 시간 가졌다.